그녀는 말하지 않는다. 대신 행동한다. 안녕하세요. 중년 감정 상담을 오래 이어온 여성 전문가입니다. 사람의 마음은 말보다 행동에서 더 솔직하게 드러날 때가 있습니다. 특히 중년 여성의 감정은 겉으론 평온해 보여도 이미 오래전부터 조용히 흘러가고 있었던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여성이 남자에게 마음을 빼앗겼을 때 보이는 은밀한 행동들, 말로는 감추지만 행동으로 새어나오는 신호들, 그리고 남자는 잘 눈치채지 못하는 감정의 변화들을 다룹니다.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7을 남겨주시면 저에게 큰 용기가 됩니다. 1. 그녀가 침대보다 더 원했던 건 이 말 한마디. 중년 여성이 남자에게 마음을 열기 시작할 때 그 신호는 늘 눈에 보이지 않는 곳에서 시작됩니다. 서울에 사는 53세 이 여사님은 요즘 한 남자에게 자꾸 마음이 간다고 말합니다. 대화도 자주 하고 웃음도 많아졌지만 정작 그 남자가 던진 한마디에 마음이 흔들렸다고 했죠. 그녀는 그날도 어김없이 단정한 차림으로 카페에 앉아 있었습니다. 조심스럽게 옷깃을 여미고 앉아있던 그녀에게 남자가 툭 한마디 던졌죠. 요즘 무슨 생각해요? 그냥 궁금해서요. 그 순간 그녀는 생각했습니다. 이 사람이 내 속을 들여다보고 싶어 하는구나. 몸보다 마음을 향한 관심, 그게 바로 그녀가 그토록 기다렸던 말 한마디였던 겁니다. 중년 여성은 더 이상 겉모습이나 허세에 끌리지 않습니다. 어제 잘 잤어요? 같은 형식적인 인사보다 어젯밤엔 무슨 생각하면서 잠들었나요? 같은 마음을 들추는 말에 더 깊게 빠집니다. 그녀가 원하는 건 침대 위의 육체적 친밀함이 아니라 그 전에 들려오는 진심 어린 한 문장이었습니다. 그 말이 있으면 그 뒤에 따라올 스킨십도 다르게 느껴집니다. 겉은 쿨한 척해도 속은 따뜻한 체온을 그리워하는 나이. 이제는 아무 말 없이 다가오는 손보다 솔직하게 묻고 귀 기울여주는 한마디가 더 자극적이죠. 혹시 당신 곁에 그런 눈빛으로 당신을 바라보는 여성이 있진 않으신가요? 침대가 아니라 대화 속에서 이미 마음을 열고 있는 그녀의 신호를 놓치고 계신 건 아닌지요. 2. 식사 얘기인 줄 알았지? 사실은 은밀한 초대였다. 식사 한 끼, 그 단순한 제안 속에 감춰진 의도를 눈치챈 적 있으신가요? 경기도에 거주하는 58세 박 여사님은 어느 날 자신도 모르게 한번 식사해요라는 말을 입에 올렸다고 합니다. 그녀가 왜 그런 말을 꺼냈는지 자신도 정확히는 몰랐대요. 하지만 그 말은 사실 식사 그 자체가 목적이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알고 있었습니다. 그 남자가 좋아하는 음식이 뭔지, 평소 어떤 스타일의 가게를 즐겨 찾는지도. 그래서 일부러 그가 자주 간다는 조용한 한 식당을 골랐고, 점심보다는 어두운 조명이 내려앉는 저녁을 제안했습니다. 남자는 단순한 초대라 여겼을지 모르지만 여성에게 그 식사는 작은 테스트였죠. 나랑 단둘이 시간을 보낼 만큼 당신도 내게 마음이 있나요?
그녀는 그날 립스틱 색조차 바꿨다고 했습니다. 밝은 코랄 대신 조금 더 농염한 자주빛으로. 말끝마다 웃음이 섞이고 반주 한 잔의 볼이 붉어질 때쯤 그녀는 이미 마음을 꺼내놓은 셈이었죠. 중년의 식사는 단순한 식사가 아닙니다. 그건 감정의 예고편이고 서로에 대한 호기심의 문을 여는 열쇠입니다. 눈빛이 자꾸 마주치고 대화의 빈틈이 불편하지 않다면 이미 감정은 어느 정도 기울었다는 뜻이기도 하죠. 여성은 말로 고백하지 않습니다. 그녀는 언제 식사 한번 해요라는 말 속에 당신과 더 오래, 더 가까이 있고 싶다는 바람을 감춰보낸 겁니다. 혹시 최근 그런 제안을 들은 적 있으신가요? 그 말 그냥 지나치지 마세요. 3. 쿨한 척. 질투조차 못 내는 그녀, 이미 마음은 무너졌다. 사람이 질투를 하지 않는다는 건 정말 마음이 없는 걸까요? 대전에서 회사를 다니는 51세 이모 씨는 요즘 자주 만나는 여성 친구가 있다고 합니다. 함께 영화도 보고 커피도 마시지만 이상하게 그녀는 늘 담담한 표정이래요. 다른 여성 얘기를 해도 전혀 질투하지 않는 모습이 오히려 더 신경 쓰였다고 하죠. 하지만 사실은 그 반대였습니다. 여성은 이미 마음이 너무 깊이 빠져 스스로를 지키려는 방어에 들어간 상태였던 겁니다. 쿨한 척, 아무렇지 않은 척. 질투를 표현하지 못하는 이유는 그만큼 상대에게 더 많이 기대고 있다는 반증일 수도 있어요. 중년의 여성은 어린 시절처럼 감정을 즉시 드러내지 않습니다. 상처받는 게 두렵고 거절당할까봐 조심스럽기 때문이죠. 그래서 오히려 아무렇지 않은 얼굴로 남자의 다른 인연을 듣고 마음속에 조용히 상처를 새깁니다. 질투는 유치한 게 아닙니다. 때로는 가장 깊은 애정의 표현이기도 합니다. 그녀가 아무 말 없이 웃어줄 때 그 안에는 당신이 내 사람이 아니라는 게 아프다는 감정이 숨어 있는지도 몰라요. 이 여사님도 그랬습니다. 차라리 솔직하게 그 여자 얘긴 하지 말아줘요 라고 말하고 싶었지만 그 한마디조차 꺼낼 수 없을 만큼 마음이 이미 무너져 있었던 겁니다. 이성 간의 감정은 표현보다 더 깊은 침묵 속에 숨어 있을 때가 많습니다. 말이 없다고 쿨해 보인다고 감정이 없는 건 아닙니다. 그녀가 질투조차 못 낼 만큼 조용히 무너지고 있다면 그건 이미 마음을 다 줬다는 뜻이죠. 4. 연애 안 해요 뒤에 숨겨진 위험한 반전. 저는 연애 안 해요. 이 말을 들으면 대부분은 그녀가 관심이 없구나, 단호한 사람이구나 생각하실 겁니다. 하지만 중년 여성의 이 말엔 묘한 이중성이 있습니다. 바로 그런 말까지 하게 될 정도로 끌리고 있다는 신호일 수도 있다는 사실이죠. 경기도에서 살고 있는 49세 김 여사님은 자신이 좋아하는 남자 앞에서 꼭 이 말을 꺼낸다고 했습니다. 나 연애에 관심 없어요. 그냥 사람 만나는 건 좋아해요. 그녀는 오히려 자신이 너무 빠질까봐 스스로에게 선을 긋는 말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자신을 지키기 위한 일종의 심리적 방어막인 셈이죠.
이 말은 오히려 마음속에서는 이미 연애 시뮬레이션을 돌리고 있다는 신호이기도 합니다. 손을 잡으면 어떤 느낌일까? 같이 여행을 가면 어떨까? 하지만 겉으론 단호하게 말합니다. 연애는 관심 없어요. 왜냐하면 먼저 다가가는 게 두렵기 때문이죠. 그녀는 진심을 숨깁니다. 남자가 조금만 더 밀고 들어와 주길 기다리면서 일부러 선을 긋는 말로 감정을 감춥니다. 이 말에 속아 아, 관심이 없구나 라고 돌아서 버리는 남자를 보면 마음속에선 조용히 자신을 원망하기도 하죠. 여성의 이 말은 끝이 아니라 시작일 수 있습니다. 그 말 뒤에는 누군가 용기 있게 다가와 주기를 바라는 간절함이 숨어 있거든요. 단호한 말일수록 그 반대의 감정이 숨겨져 있다는 것. 당신은 혹시 그런 말을 들은 적 있나요? 그걸 진짜로 믿으셨나요? 자리를 못 뜨는 그녀, 카페에서 벌어진 감정의 끝. 경북에 사는 55세 주부박 여사님은 얼마 전 자신도 예상 못한 감정에 휩싸였습니다. 오래 알고 지낸 남자와의 카페 만남. 그날은 달랐습니다. 커피 한 잔을 앞에 두고도 그녀는 잔을 들지 못했죠. 자리를 떠나려는 타이밍이 여러 번 있었지만 다리가 움직이지 않았다고 합니다. 왜 이렇게 앉아있고 싶을까요? 그녀는 속으로 그렇게 되뇌었습니다. 단지 대화가 즐거워서일까요? 사실은 떠나면 이 감정이 사라질까봐 두려웠던 겁니다. 중년의 사랑은 불쑥 찾아옵니다. 아무렇지 않은 척 건넨 대화 속에서 예상치 못한 떨림이 피어오르죠. 그녀는 상대의 말투, 눈빛, 그리고 손짓 하나하나에 온 신경을 집중하고 있었습니다. 마치 사소한 몸짓 안에 자신에 대한 감정이 숨어 있을까봐 찾는 듯이요. 자리를 뜨지 못하는 이유는 단 하나. 그 순간이 끝나버릴까봐 무서운 겁니다. 지금 이 감정의 절정을 지나면 일상으로 돌아가야 하니까요. 그 일상이 얼마나 건조하고 공허했는지를 알기에 이 작은 시간에 더 깊이 빠져들 수밖에 없습니다. 당신 곁에도 그런 여성이 있다면 말없이 앉아있는 그 모습이야말로 가장 큰 고백일 수 있다는 걸 아셔야 합니다. 말보다 더 강한 감정은 떠나지 못하는 행동으로 표현되기도 하니까요. 6. 이혼 얘기를 꺼낸 그녀, 진짜 하고 싶었던 말은 따로 있었다. 요즘은 이혼하고 혼자 사는 게 편할 것 같아요. 서울에 사는 48세 김 여사님은 최근 한 남자 앞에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처음 듣는 사람이라면 무심하게 넘길 수 있는 말이지만 그 속엔 깊은 의미가 숨어 있었죠. 그녀는 말했습니다. 이혼을 고민한 적은 없어요. 그냥 그 사람에게 내가 외롭다고 말하고 싶었던 거예요. 중년 여성의 말은 겉과 속이 다를 때가 많습니다. 이혼이라는 단어를 꺼낸 건 지금 관계에 대한 불만을 드러내기 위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감정을 솔직히 털어놓고 싶지만 표현할 방법이 없어서였던 겁니다. 그녀는 혼자라는 감정을 오래 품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나 외로워요. 내 옆에 있어주세요라는 말은 차마 꺼낼 수 없었죠.
대신 무거운 단어 하나를 꺼내들었습니다. 이혼. 그 단어 뒤에는 지금 누군가 내 감정을 알아줬으면 좋겠다는 바람이 숨어 있었습니다. 중년 여성은 감정을 돌려 말하는 법을 압니다. 더 이상 직접적으로 다가가기엔 상처받았던 시간이 길었고 그렇다고 아예 포기하기엔 아직도 누군가의 온기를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그녀는 당신에게 말하고 싶었던 겁니다. 나, 누군가와 진짜 대화를 하고 싶어요. 당신이라면 내 이야기를 들어줄 수 있을까요? 이혼 이야기는 끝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이제 진짜 내 감정을 말할 수 있을까? 하는 시작일 수 있습니다. 그 말 한마디에 담긴 무게, 이제는 조금 다르게 들리시나요? 7. 다음엔 꼭 같이 가요. 그녀의 마지막 고백. 다음엔 꼭 같이 가요. 이 말, 단순한 제안 같지만 사실은 마음을 걸고 내뱉은 한 줄의 고백일 수 있습니다. 경기도에서 자영업을 하는 56세 조 여사님은 자주 가는 단골 카페에서 자신이 좋아하는 남자가 다녀온 여행 이야기를 듣던 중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녀는 그 순간 자신이 무슨 말을 했는지조차 잘 몰랐다고 했죠. 입에서 툭 튀어나온 말이었지만 돌아오는 길 내내 마음이 무겁고 설렜다고 합니다. 내가 너무 티냈나? 혹시 부담스러워했을까? 하지만 그 말은 이미 그녀의 속마음을 모두 말해버린 셈이었죠. 중년 여성은 더 이상 좋아해요라는 말을 쉽게 하지 않습니다. 그 대신 같이 가요, 시간 되면 연락주세요 같은 말을 빌려 감정을 내비칩니다. 같이 간다는 건 단지 장소를 함께하자는 뜻이 아닙니다. 마음속 외로움을 채워줄 단 한 사람과의 정서적 동행을 바라는 깊은 신호죠. 그녀는 그날 이후로도 아무 말 없던 그 남자의 반응에 조심스러워졌습니다. 혹시 내가 너무 나간 건 아닐까, 괜히 선을 넘었나 싶어 속으로 수십 번도 넘게 말을 지웠다고 했죠. 하지만 그녀의 눈빛은 분명 말하고 있었습니다. 당신과 함께하고 싶어요. 혼자는 이제 너무 지쳤거든요. 이 말은 사랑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감정의 문을 조심스레 두드리는 한 사람의 용기입니다. 중년 여성이 다음엔 꼭 같이라는 말을 한다면 그건 당신을 그만큼 신뢰하고 마음에 품고 있다는 뜻일지도 모릅니다. 8. 말없이 기억하는 그녀, 당신의 그날 말투까지도. 사람의 감정은 눈으로 보이지 않지만 마음으로 남는 장면은 아주 선명합니다. 대구에 사는 50세 이 여사님은 최근 한 남자의 작은 말투에 자신도 모르게 가슴이 뛴다고 했습니다. 그날 내 이름 부르던 그 목소리 아직도 귀에 남아있어요. 그녀는 기억합니다. 그날 그 남자가 어떤 표정이었는지, 무슨 옷을 입었는지, 그리고 어떤 말투로 잘 지내요? 라고 물었는지까지. 그녀는 말은 없었지만 그 모든 걸 마음에 저장해두고 있었던 겁니다. 중년 여성은 쉽게 표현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말없이 더 깊이 기억합니다. 당신이 잊은 대화의 조각도 가볍게 던진 말 한마디도 그녀는 되새기고 곱씹고 때로는 그 안에서 의미를 찾으려 애씁니다. 왜일까요?
감정이 깊어질수록 행동보다 기억에 의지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녀는 이미 그날부터 당신을 조금씩 마음속에 담기 시작했던 거죠. 말은 못하지만 말없이 기억하고 가슴으로 듣고 있었던 겁니다. 여성의 사랑은 시끄럽지 않습니다. 화려한 고백 대신 오래도록 잊지 못하는 단 하나의 말투. 그녀는 이미 그때부터 당신에게 마음을 줬을지도 모릅니다. 당신은 기억하고 계신가요? 그날 무심코 건넨 당신의 그 말투를. 9. 혼자 있고 싶어요는 SOS였다. 남자는 몰랐다. 중년 여성이 혼자 있고 싶어요라고 말할 때 그 말 그대로 받아들이면 안 될 때가 있습니다. 부산에 사는 52세 정 여사님은 어느 날 자신이 좋아하던 남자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요즘은 혼자 지내고 싶어요. 그냥 생각이 많아서요. 남자는 그녀가 자신과 거리를 두려는 신호라고 생각했지만 사실 그 말 뒤에는 정반대의 감정이 숨어 있었죠. 정 여사님은 말했습니다. 혼자 있고 싶다는 건 사실은 누군가 내 옆에 있어줬으면 좋겠다는 말이었어요. 하지만 그녀는 직접적으로 나 좀 붙잡아줘요라고 말할 수 없었습니다. 중년의 여성은 감정을 감추는 데 익숙해지고 도움을 요청하는 말조차 조심스러워지니까요. 혼자 있고 싶다는 말은 벽을 세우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가 그 벽을 조심스럽게 두드려주길 바라는 속삭임 같은 신호일 때가 많습니다. 그녀는 말보다 침묵을 먼저 선택했습니다. 말로 설명하기엔 감정이 너무 복잡했고 상대가 조금만 더 다가와 자신의 마음을 읽어주길 바랐던 겁니다. 이성 간 감정에서 여성은 종종 뒤집힌 표현을 사용합니다. 멀어지려는 말처럼 들리지만 사실은 가까워지고 싶다는 뜻일 때가 있죠. 그녀가 혼자 있고 싶다고 말한 날, 정 여사님은 집으로 돌아가며 한참을 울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속마음은 오늘은 제발 내 곁에 있어달라고 절규하고 있었으니까요. 남자는 몰랐습니다. 그 말이 단순한 독백이 아니라 마음이 흔들리는 마지막 요청이었다는 것을. 중년의 사랑은 큰 소리를 내지 않습니다. SOS조차도 아주 조심스럽게 보내기 때문에 마음이 있는 사람만이 들을 수 있는 신호죠. 사랑은 말보다 더 조용히 떠난다. 오늘 이야기를 통해 알 수 있듯 중년 여성의 감정은 결코 단순하지 않습니다. 직설적인 고백 대신 행동으로, 침묵으로, 그리고 아주 작은 말투 하나로 마음을 전합니다. 때로는 떠나겠다는 말보다 더 아프고 더 선명한 신호를 남기기도 하죠. 다음엔 같이 가요, 혼자 있고 싶어요, 연애 안 해요 같은 말들은 그녀가 어떤 감정의 단계에 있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단서들이었습니다. 중년의 사랑은 소리치지 않습니다. 대신 조용히 다가오고 아주 느린 속도로 깊어지며 말로 표현 못한 감정들이 행동 속에서 흘러나옵니다. 당신 곁에도 그런 신호를 보내고 있는 사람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말은 아무렇지 않아 보여도 눈빛에 담긴 떨림과 행동의 흐름이 그녀가 이미 마음을 열고 있다는 것을 알려줄 때가 많습니다.
이야기가 마음에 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7을 남겨주시면 저에게 큰 용기가 됩니다. 여러분의 생각도 댓글로 들려주세요.